물론 두 분의 사랑에 끼어들어서 있는 역할 자체가 시청자분들한테는 좀 눈에 가시일 수도 있죠. 그래서 그게 악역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또한 그 캐릭터만의 사랑 방법이니까 그거를 제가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저의 숙제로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에 작품 임하면서 좀 그 점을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. 나쁘게 비치면 어떡하나. 근데 작가님 글이나 뭐 우리 세심하게 연출하시는 박현석 감독님의 <laughs> 의견을 많이 들어서 많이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, 또 한편으로 보면 작년에 원하의 귀신님에서 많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요. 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.
네, 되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처음 시작에 어쨌든 최지트가 제 옆에 있는 사람이고 제가 다른 두 인물을 만나면서 또 생기는 감정들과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연결시켜서 제가 감정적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게 일부분은 어렵게 느껴지기도 했고 또 확 다가왔던 점들도 있는데요. 저는 사실 그 부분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불편하신 거를 많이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. 그보다는 정은이라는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사랑에 목말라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감정을 정확하게 연기하고 싶어서 그 부분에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요. 그래서 딱히 누군가가 끼어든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그 캐릭터 캐릭터 하나하나의 성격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감독님께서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사랑에 대한 다각적인 시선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어서 또.